아, 심심한데 뭐 할 거 없나? 아! 이럴 땐 이게 최고지.
새봄 어린이 부흥회 부흥회 새봄 어린이 부흥회.
부흥회. 와우, 친구들!
친구들! 자, 새봄 어린이 부흥회가 돌아왔습니다. 자, 이번 새봄 어린이 부흥회는 우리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게 됐어요.
아, 네.
우리 친구들 집에서 주일날 예배 드리는 것처럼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면 됩니다. 자, 그러면 출석 체크는 어떻게 하냐? 반 선생님들께 링크를 받아가지고 우리가 온라인 예배를 드리다 보면은 하나의 이미지가 예배 영상 중에 보일 거예요. 그 영상을 캡처를 해가지고 반 선생님들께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미지는 어떤 거냐? 함께 보시죠. 자, 이 이미지입니다. 이 이미지를 캡처를 해서 선생님들께 보내주시면 돼요.
아니, 근데 이번에는 미션이 있다고 하던데요?
아니, 강도사님, 어떤 미션이 있는 거죠?
자, 맞습니다. 이번에는 미션이 있어요. 우리 새봄어린이 부흥회 때 미션을 줄 건데요. 이 미션을 수행해서 각 반 선생님들께 보내준 친구들에게는 또 엄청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미션이 무엇이냐라는 것은 다음 주 예배 때 우리 광고 영상으로 함께 같이 보여주도록 할 테니까 우리 친구들 미션을 꼭 기억해서 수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함께 같이 말씀드리러 가볼까요? 고고고!